자, 오늘은 자, 안녕하세요, 체인도입니다. 오늘은 레드볼 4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. 레드볼 4, 레드볼 4? 뭐지? 일단은 한번 봐볼게요. 이쪽에 피하는 거구나. 우와, 이건 또 뭐지? 재밌겠죠? 오, 최고의 연, 최고의 연, 최고의 연, 최고의 연. 그냥 막 제출하는 거, 제출 안 해, 씨. 자, 한번 해볼까? 아직도 안 됐어? 헐. 될 동안, 어디 게임 들어갈까요? 아, 디드룸? 네. 아, 6단계 진짜 짜증났네. 자, 일단은 이게 몇 단계죠? 6단계지? 6단계 맞지? 그치? 6단계 맞아. 후. 근데 이거 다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자, 오늘은 그냥 디드룸 게임 그냥 하고 다음에 이 레드볼 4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. 다음에. 에이, 가보자. 빨리 넘겨. 예예예, 먹었고요. 이거 가고연. 아, 이거 진짜 제가 하는 거예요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 될 것 같지? 아까 말했잖아요. 레드볼 4는 안 한다고. 내일 한다고. 아니면 이따가. 또 그거 뭐야, 이거 누가 죽었어? 저 아니에요. 뭐야? 5, 9, 45. 뭐야 이거? 근데 얘 왜 죽었어? 나랑 똑같은 애인 것 같은데. 일단 갈게요. 뭔가 으스스한 집이야. 그쵸? 자, 빨리 가자, 빨리. 길 어딨어? 이 길? 어디야? 여긴가? 빨리, 빨리, 빨리! 나 왜 이래. 가자. 근데! 빨리, 빨리, 빨리. 이건 그냥 안 먹을게요. 뭔가 불안해. 이건 또 뭐야? 아, 진짜.
가자, 가자, 고고싱. 이쪽에도 피 묻었네. 그쵸? 좋아, 좋아. 어디지? 야야야야, 이건 또 뭐야? 우와, 아, 잠깐만, 이거 7단계. 벌써 딸랑 7단계인데 진짜 어려워. 진짜 정신이 없습니다. 완전 난리도 아니고. 저쪽으로 타서 가야겠네요. 야, 나 왜 이럴까요? 다시 가겠습니다. 말 없이 간다. 말 없이 갈 거예요. 아, 말 왜 했냐고요? 그러게요. 야, 진짜 정신, 잠깐만. 근데 이쪽이 더 어려워, 위에가. 아이씨. <laughs> 욕 나올 뻔해. 아, 야, 나 왜 이래. 호잇. 옷, 호이. 좋았어. 야, 가볼래? 7단계부터 왜 이러니? 휘? 야, 나 원래 안 무서운 것 같지만 화나면 무섭다. 야, 일단은 가보십시다. 나네, 씨. 아니, 이거 뭐야? 병맛 게임이죠, 이거? 병맛 게임이라 그런 거죠? 빨리. 나 처음부터 왜 이럴까? 뭐라고 떠요. 일단 가자. 좀 빨리 좀 가줄래? 후잇. 피했고연. 이것 좀 먹고연. 이쪽 좀 갈게연. 가자. 야, 문 왜 안 열렸어? 아, 잠깐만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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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문 열어. 야, 나 왜 이러지? 호이, 호. 이건 또 뭐야? 이런 장애물이 다 있어. 씨. 일단 이거 먹었고요. 이쪽 어디 있지? 아무것도 없네. 야! 아, 진짜.
야, 벌써 6분이나 됐어. 빨리 가줄래? 야, 왜 하필? 레이저 왜 안 나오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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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개꿀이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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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스폰 포인트 없죠. 스폰 포인트 없으니 참 불편하다. 너 왜 나 계속 이렇게 놀리니? 그냥 레드 볼스 폴 할 거야. 기다려. 나 진짜 돌겠다, 야. 돌기 전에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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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llow me. Follow. 다음부터 이거 안 해. 한 번만 더 죽으면 나 이거 안 해. 알았어? 안 해. <laughs> 안 해. 아니, 진짜 돌겠어. 아니, 계속 죽어. 아니, 제대로? 이거 지금 제대로 하는 건데 이거 병맛이라서. 하고 와라. 휘! 하고 점프연. 가자, 그냥. 집으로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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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진짜 왜 이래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7단계 한번 깨봤는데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아!